이미지 제작 소프트웨어의 대표주자 어도비 포토샵이 대체불가 토큰, 일명 NFT 지원 기능을 추가합니다. 포토샵에서 만든 이미지 콘텐츠를 NFT 작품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는 것입니다. 포토샵의 NFT 제작 지원 기능을 이용하면 별도의 과정 없이 창작자가 만든 이미지 콘텐츠에 NFT 기술을 적용, 위조나 복제 불가능한 형태의 디지털 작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. 어도비는 이를 위해 오픈시, 레리블, 슈퍼레어, 노운 오리진 등 NFT 관련 제휴사를 통해 NFT 제작 지원을 확대해야 할 방침입니다. NFT 데이터 분석 사이트 넌펀저블에 따르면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의 NFT 시장 규모는 지난 이천이십 년 육천육백팔십만 달러 규모에서 올해 삼 분기에만 오조 원대에 이르는 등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시장 확대에 따라 NFT 제작을 직접 지원하는 소프트웨어도 늘어날 전망입니다.